삶의 질을 올려줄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일곱 가지 소개 영상입니다. 구매하시면 실생활에 꾸준히 도움을 줄 제품들을 추려보았습니다. 소개드린 제품들의 가격 정보는 소폭 차이가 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해당 제품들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정확한 금액과 할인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장마가 끝나고 태풍도 지나가 세차나 집 외부 청소를 계획하실 것 같은데 간편하게 충전하여 사용하는 무선 고압력 세차건이 있어 소개드립니다. 이십 볼트 전압의 배터리를 장착해 높은 전력으로 고효율 모터를 통해 이 점 오 메가파스칼 수준의 고압력을 보여줍니다. 여섯 가지로 조절 가능한 분사구의 리볼버 형태의 노즐이 있어 각도 조절부터 폼 분사, 정원의 물주기까지 다양한 상황에 따라 사용 가능합니다. 모듈형 배터리가 적용되어 교체하시면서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배터리 측면에 별도 잔량 디스플레이가 있어 배터리 잔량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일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사용하실 고압력 물 분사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초저지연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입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또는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옵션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 XIBERIA 코스믹 스피드 무선 기술을 적용하여 게임에 적합한 초저지연 성능을 보여줍니다. 낮은 대기시간과 delay 없는 오디오를 보장하면서 낮은 전력 소비로 강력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블루투스 연결로 휴대전화, 컴퓨터, 태블릿, 랩톱 및 기타 게임 장치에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에프피씨 안테나가 장착되어 있어 강력한 간섭 방지 기능으로 전송 과정에서 신호의 안정성과 강도를 보장하고 무손실 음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십 밀리리터 복합 다이어프램 장치가 채택되어 고중 및 저주파수를 독립적으로 신중하게 조정했습니다. 아이피엑스 포 방수를 지원하여 비와 땀으로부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십 분 충전으로 이 시간 완충 시 이십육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초저지연의 무손실 음질의 이어폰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캠핑부터 일상까지 사용 가능한 강력한 송풍 성능의 터보제트 송풍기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이지만 금속 재질의 블레이드와 구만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가 만들어내는 강력한 삼십 미터 퍼 세크의 뛰어난 송풍 능력에 놀라실 것 같습니다. 사 단계로 바람 세기를 조절하여 먼지와 낙엽을 날려 청소를 하거나 캠핑을 가서 각종 에어 장비에 바람을 넣고 불을 지피고 젖은 머리를 말리실 수 있습니다. 상품평도 좋으며 휴대용 선풍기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계절과 상황에 상관없이 사용 가능한 제트 송풍기를 추천드립니다. 비슷한 성능과 가격대의 추천 제품의 링크도 함께 올려드리니 비교하여 구매하십시오.
여행을 가시면 휴대폰과 다른 기기들의 여러가지 케이블들을 챙기실 겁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브랜드 호코에서 나온 이 제품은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드릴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Type-C 케이블과 라이트닝 케이블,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 Type-C to 유에스비 심카드 핀이 모두 포함된 케이블 키트입니다. 모든 기종의 휴대폰과 전자기기들을 연결할 수 있게 도와주며 또한 케이스는 외곽 소켓을 스마트폰 거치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 목적이 아니시더라도 집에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귀여운 디자인의 디스펜서가 있어 소개드립니다. 벽에 거치대를 붙인 후 사용하는 제품이며 사용량에 따라 완충 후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하며 삼백이십 밀리리터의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변 온도를 표시해주는 디스플레이가 있으며 세 단계의 거품량 조절이 가능하고 다양한 손 세정제와 호환됩니다. 이 제품을 써보시면 손 씻기가 편리해지는 것을 느끼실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후토의 고성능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기존의 작은 사이즈 드라이버들은 작은 기기에만 사용이 가능했지만 이 전동 드라이버는 강력한 삼 점 육 볼트의 힘으로 천 개의 나사를 조일 수 있습니다. 삼 단계의 토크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기기에 맞는 힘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내장 안전 설계로 버튼이 풀리는 즉시 회전을 감지하고 멈추어 나사에 흠집이 남지 않습니다. 또한 과도하게 회전하여 손가락이 부상을 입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니켈 코팅이 된 에스 투 강철로 제작된 열두 개의 드라이버 비트가 제공되며 케이스 내부의 수납 공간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끝부분에 원형 엘이디 램프가 있어 어두운 공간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Type-C 케이블로 충전하시면 되어 언제 어디서든 충전하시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심플하고 충전식이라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글루건입니다. 내장 지능형 제어 칩은 적절한 범위 내에서 가열 온도를 유지합니다. 과열로 인해 구성 요소가 연소되거나 접착제가 과도하게 녹지 않습니다. 삼 분 동안 조작이 없다면 자동으로 종료되는 안전 설계가 되어 있으며 빈 전원으로 인해 배터리가 더 이상 손상되지 않습니다. 열전도율이 높은 황동 노즐을 사용하여 접착제 스틱을 빠르게 녹일 수 있습니다. 이식된 엠씨에이치 섬액 가열 조각은 균형 잡힌 가열을 제공하여 접착제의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유출을 보장합니다. 가벼운 무게로 성인과 어린이 모두 글루건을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부채꼴 모양의 방아쇠를 가볍게 눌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열성, 친환경적인 실리콘으로 덮인 글루건은 단열 및 화상 방지입니다. 내열성 피씨 안전 덮개를 사용하여 총을 닫은 후 즉시 캡을 닫을 수 있습니다. 내장형 대용량 이천 밀리암페어 리튬 배터리가 적용되어 완충되었을 때 접착제의 약 백 미터 연속 사용할 수 있으며 C타입 단자로 충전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합니다. 백이십오 밀리리터 범용 수지 접착제 스틱 열 개와 함께 제공됩니다.